완주 전주 전주 완주 통합 추진에 관련된 정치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있습니다. 안호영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의원님의 지역구 중에 하나인 완주와 전주의 또 전주와 완주의 통합 이야기가 지난 지방선거에서 또 총선에서 계속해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요. 우리 의원님의 먼저 입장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낙후된 전북을 발전시키는 방법으로 전주 완주 행정 통합을 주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전북의 국회의원으로서 누구보다도 전북 발전에 대한 절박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북을 발전시키는 길에는 여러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주 발전, 완주 발전, 전북 발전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성급하게 진행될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강경하게 또 확고한 입장을 지역구 의원으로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호영 의원님.
네네.
찬성 측의 논리도 있고 반대 측의 논리도 있습니다. 찬성 측의 입장에서는 나머지 92개 다 통합할 때 전주 완주 2개만 통합이 안 됐다. 이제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여러 지방 교부세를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통합은 당연히 가야 되는 길이다. 찬성 측에 그래서 100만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취지의 입장을 내놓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주 완주 행정 통합으로 100만 도시가 된다는 주장인데요. 말은 이제 그럴듯한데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행정 통합을 하면 약 75만 정도가 되는데 어떻게 100만이 된다는 것인지 설명이 없거든요.
예.
또 만일 전북 내 다른 시군의 인구가 통합시로 모여들어서 100만이 되는 것이라면 다른 시군이 소멸되고 전북 내 불균형이 심해질 겁니다. 이런 결과는 전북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주 완주는 한 몸이고 서로가 발전하기 위해서 상생하기 위해서는 통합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반대를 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간단히 말해서 그 통합이 완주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여러 가지 반대 이유가 있는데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통합하면은 완주군 예산이 대폭 감소된다는 것입니다. 즉 통합 전에는 연간 완주군민 1인당 예산이 약 850만 원인데 통합 후에는 약 458만 원으로 절반 가까이 줄어들고 완주군민 10만 명 기준으로 10년 동안 계산해보면 약 3조 원이 넘는 예산이 줄어들어서 완주가 발전할 수 없다 이런 거거든요.
예.
그렇게 완주가 이런 그 손실을 보는데 이것을 보상할 어떤 대안도 제시하지 않고 통합만 강하게 밀어붙이니까 또 강하게 반발하는 것이죠.
예. 1인당 GRDP가 군 단위 중에서는 가장 높은 완주군 입장에서 경제적인 측면도 생각해봐야 되고 예산을 1인당으로 따져봐도 850만 원, 전주시 1인당 예산보다도 훨씬 많은 예산이다. 이런 입장이시군요.
그렇죠.
예. 그 청주 청원 사례가 전주 완주와 많이 흡사하다. 그래서 비교를 많이 하시던데 실제로 반대 대책위에서 이제 청주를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청주 청원 통합 이후에 발전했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좀 설명하시겠습니까?
이제 뭐 관련해서 인센티브가 있다고 그러는데요.
예.
이제 인센티브는 법에 따르면은 보통 교부세액의 연 6% 지원금을 10년간 지원한다는 건데요.
예.
전주 완주를 통합할 때 이 지원금이 약 4,300억 원 정도 됩니다. 통합으로 완주만 3조 원 넘게 10년 동안 예산이 감소되기 때문에 인센티브는커녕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청주 같은 경우에는 통합 후에 인구가 약 2만 정도 늘고 발전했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실 통합 전에 식약처하고 관련 기업이 이렇게 이전한 효과라고 보여집니다. 또 창원시의 경우에는 통합할 때 109만 인구였는데 지금은 오히려 9만 명가량 감소했거든요.
예.
결국은 경제 발전과 인구 증가는 행정통합이 아니라 전략산업의 발전에 달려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정치인들의 이해관계, 이 기득권의 이해를 따지기 때문에 쉽지 않다. 주민의 의사가 중요하다고는 말은 하나, 사실 이 정치권에서 합의만 한다면 얼마든지 통합은 이끌어낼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삼선의 안호영 의원님은 어떤 생각이세요?
몇몇 정치인들의 합의에 따라서 통합이 결정된다고 하는 것은 그 발상부터 위험합니다.
예.
주권자인 국민을 무시하는 오만한 발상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도민의 뜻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전북 발전을 바라는 도민의 뜻을 실현시킬 방법을 내놓는 것 역시 정치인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완주, 전주, 전북 어느 한쪽이 손해보지 않고 모두가 상생 발전하는 새로운 상상, 담대한 구상, 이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전북의 권역별 균형 발전을 더욱 강도 높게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전주, 완주, 익산이 인구가 100만으로 중추도시권인데 이곳을 경제 통합시키는 100만 경제권, 전북형 메가경제를 저는 제안하고 싶습니다. 중추도시권을 관통하는 서울의 한강처럼 만경강을 중심으로 전주의 탄소산업, 완주의 수소산업, 익산의 식품산업을 연계시키고 교통망을 연결하는 만경강 경제권을 만들고 그것이 다른 권역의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방안을 도민들과 함께 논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유일한 또 우리 지역의 상임위원장으로서 중추 역할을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